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 요렇게 요렇게 하구나.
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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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네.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요렇게.
자, 추석 날씨 그리고 최근 야구의 날씨는 어떤지 야구 기상캐스터 김가영 캐스터가 나와주겠습니다.
한가위 건강하고 또 풍성하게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야구 기상캐스터로 이곳 잠실구장에서 인사드립니다. 먼저 오늘 전국의 하늘 표정은 대체로 무난합니다. 경기가 열리는 대전과 창원 등 전국의 하늘, 탁 트인 가을 하늘은 아니지만 구름이 적당히 볕을 가려주면서 야구하기 딱 알맞은 날씨고요. 기온도 서울의 경우 아침에는 16도 선으로 서늘했지만 한낮에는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습도는 61%, 바람은 남풍 계열이 선선하게 불어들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양 팀은 1승 1패를 나란히 가져가면서 팽팽한 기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가을 야구잔치에 참여하려는 롯데자이언츠, 그리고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LG 트윈스. 양팀 더그아웃 간의 강한 기합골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롯데의 선발 투수는 노경은, LG의 선발 투수는 임찬규 선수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양팀 투수 모두 가시거리가 시원하게 트여있지는 못한데요. 노경은 선수는 지난 8월 2일 이후 승리가 없었고 또 임찬규 선수는 3경기 동안 2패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투수가 팀의 승리의 바람을 일으킬지 기대해 주시고요. 어느 팀이 가을바람을 타고 훨훨 날아오를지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확인하시죠.
네, 김가영 캐스터의 말처럼 가시거리가 확실히 뚫려 있지 않은 양 팀의 맞대결입니다.
네, 이렇게 잠실구장에 나오니까요. 2년 전에 허구연 위원님을 뵀던 게 기억이 납니다. 당시 날씨 인터뷰에서 미세먼지가 없으니까 참 다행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었는데요. 오늘 미세먼지 하나 없이 쾌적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오늘 날씨처럼 양팀 투수는 고기압의 영향권에 놓여 있는데요. 2대 1로 롯데가 LG를 한 점 앞서고는 있지만요. 양팀 투수 모두 초반 대량 실점을 하지 않으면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타자들은 대기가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롯데자이언츠는 1회 초 이대호가 2타점 적시타를 쓸어 담으면서 고기압 타격감을 이어가고 있고요. LG 트윈스도 3회 말 오지환의 적시타로 다시 신바람의 가속도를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상캐스터로 봤을 때 이 대기 불안정 오래 가지 않거든요. 과연 어느 팀으로 승리의 바람이 불지 여러분 끝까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마지막으로 오늘 이렇게 잠실구장에 나오니까 모두가 함께 편하게 직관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소원을 말해봐. 오늘 한가위 보름달이 모두의 소원을 성취해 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 기상캐스터 김가영이었습니다.
네, 소원을 말해보라고 했는데 지금 김가영 캐스터가 <laughs> 예, 허구연 해설위원 2년 전에 만났다고 지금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기억나세요?
아, 그래요? 기억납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이 제스처를 작게 하네요.
<laughs> 그랬나요? 예.
좀 저는 오랜 기간 방송하면서 리포터들의 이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오늘이 가장 인상에 남는 것 같은데요. <laughs> 김가영 씨가.
아, 그런가요?
예.
예.
아무 노래나 일단.
아, 이 요리하는 거구나.
네네.
한번 해봐요.
그럼 시작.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 요렇게 요렇게 하구나.
네네. 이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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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네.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요렇게 요렇게.
네.
스포츠는 MBC, 날씨는 오늘 비 오나.
오늘비와 유사품 오늘 비오나를 주의하세요.
<laughs> 오늘 비 오나.